고마 하람아, 우리 누나들 이름 다 알아?
누나 이름, 이모 이름 기억나?
이한이.
여기 이모는?
쿠키 이모.
오! 쿠키 이모, 쿠키 이모.
맞아, 맞아,
쿠키야, 나 쿠키야.
하람아.
나 미아 이모야.
그렇지.
하나 써놨어야지, 어떤
아, 김 좋아하나 봐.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래.
그런데 일단
근데 세 보인다.
또 먹고 싶어요?
여기
또 먹고 싶어? 열 수 있어? 내가 열어줄게. 여기를 이렇게 하고. 먹고 싶은 사람.
여기 선물들도 붙여야지.
이것도 공룡이야?
네.
하람아, 이모랑 산책 갔다 올까? 저기 완전 재밌을 것 같아.
네.
저기 베니 이모랑 갈까? 아, 가자. <laughs> 신났어, 신났어.
언니들 잘 보고 있어야 돼.
이모들 잘 보고 있어.
당연하. 가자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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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
가자, 가자. 산책 갈까?
네. 귀여워, 나도 하람이 손잡을래.